자, 그래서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간 쌓인 마비노기 IP 경험 새롭게 확장된다. 미래 위한 방향성 플러스 비전은 이란 내용인데요. 마비노기가 이제 이번에 삼월 달에 또 오픈하게 되면 여태까지 팔 년 동안 천억 원 들였잖아요. 팔 년 동안 천억 원에 투자를 했는데 이 게임이 상업적으로 정말 성공할 수 있는 게임인가 봤을 때 조금 부정적인 시선이 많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간 유저들과 함께한 마비노기 아이피가 다시 한번 도약을 앞두고 있다. 팔 년 동안 천억 원 쓴 게임답습니다. 뭐 안 그래도 댓글 보니까 뭐 마비노기 알지도 못하면서 헛소리 지껄이지 마세요. 스토리도 모르면서 왜 저런 얘기를 합니까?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내가 얘기한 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봅시다. 이천사 년 출시된 마비노기는 독창적인 세계관, 자유로운 플레이 스타일로 게임 속 판타지 라이프를 구현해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마비노기 플랫폼 확장, 영속적인 서비스 등 새로운 전환점에 서 있다. 장기적인 방향성, 비전을 전하기 위해 넥슨, 그 다음에 뭐 넥슨하고 이제 본부장들하고 모였다라고 얘기하는데 한번 얘기 보죠. 뭐 장수 비결은 어떻게 되냐? 유저 커뮤니티 때문이다. 그래서 판타지 라이프로 부상했다. 이십오 년까지 끊임없이 사랑받고 있다. 이십일 년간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함께 해줬다. 그러나 뭐라고 했죠? 저희 게임 뭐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뭐 그런 얘기 했던가요? 아무튼 어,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laughs> 개발팀, 사업팀, 마케팅팀, 운영팀, 큐에이팀, 사운드 온갖 곳을 다 얘기했네요. 뭐 여기서 여러 가지로 쳇바퀴처럼 물려간다. 그거는 뭐 모든 게임사가 다 그래요. 여기만 그런 거 아닙니다. 마비노기 라이브 서비스를 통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건 어느 게임사나 다 똑같은데 독창적인 부분을 얘기해줘야죠. 그래서 뭐 퀄리티를 주고 있다. 이십일 년간 마비노기와 함께 울고 웃으면서 성장해왔는데 어떻게 게임할 것이냐, 게임을 알 것이냐 이거죠. 아, 저희 게임 욕하지 말라고 했었죠. 그죠? 마비노기는 연어 게임이다. 그러나 판타지 라이프, 마비노기가 삶이다. 뭐 글쎄요, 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뭐 자기 자신처럼 마비노기를 내, 느낀다. 뭐 판타지 파티에서 만난 청소년 플레이. 근데 이런 얘기까지 굳이 근데 내가 봐야 될까? 어, 아무튼 이십 년 전 어, 무한한 마비노기 궁극적인 목표는 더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는 게임. 그러나 게임 욕하지 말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제 마비노기는 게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회사 차원에서도 동일하다. 아니 근데 진짜 회사 차원에서 그렇게 생각하면 마비노기 모바일을 저딴 식으로 낼 생각을 하, 할까? 나 같으면? 나는 솔직히 게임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면 정말 신중하게 준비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내는 게임은 솔직히 중국 양산형 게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던데. 아무튼 뭐 어, 의미 있는 게임이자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것이 핵심 브랜드다. 마비노기 모바일이라는 새로운 시도를 준비할 수 있었다. 이터니티라는 엔진 교체를 통해서 최신화라는 비전도 그릴 수 있었고 확장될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 글쎄요, 저는 그렇게까지 자신감 있어 보이진 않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게임 그거 모바일 딱 봤을 때 너무 충격적이긴 했어. 아니 이거 제가 아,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기 공식 오피셜로 나오는 자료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뭐 그냥 마비노기에 무슨 악감정을 가지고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도. 근데 뭐 너는 좆도 모르면서 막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들어가 보면 누구나 봐도 이미 스샷으로 인정이 돼 있는 상황이잖아. 이거는 내가 올린 게 아니라 그쪽에서 올린 건데 인정하기가 싫겠지. 근데 뭐 현실이 이렇잖아. 인정하기는 싫겠지만 현실이 이렇잖아요. 모바일 보세요 이거. 아니 어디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이런 게임 내놓으면은 욕 안 먹고 백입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유아이 봐봐, 투박하잖아 굉장히. 아니 그러니까 뭔가 세련되게 뭐 만들었으면 나 이해라도 한다니까. 여기서 엠엠알피지라도 뭔가 유아이라도 좀 세련되게 만들고 뭐 지도를 좀 보는 거하고 이런 것들 좀 세련되게 만들었으면 나 이해라도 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칭찬받을 생각하니까 문제인 거지. 아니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고 이거 어디 중국 그 양산형 게임 만도 못한 거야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게임이 나오면은 이거 도대체가 이거 팔 년 동안 개발했다면서요. 이걸 팔 년 동안 개발한데 이 결과가 나오면은 이 결과물이면은 이게 뭐냐고. 이게 도대체 그냥 엠엠오알피지 중국 양산형 게임하고 똑같다니까 어디 봐도. 아 이런 거야 뭐 그냥 뭐 괜찮다고 치더라도 아 이런 거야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이런 스샷 넣을 수 있죠 당연히. 이거는 있는데 보세요. 이거 지금 뭡니까 이거 도대체 선생님들. 이게 뭐야 이거. 사람을 바보 병신으로 보는 거 아니야 진짜 이건? 이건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유저를 거의 무시하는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이건 이거는 유저들을 무시하는 거야 완전히. 아니 어디 그냥 뭐 솔직히 얘기해서 뭐 인디게임 만드는 데서 몇 명 모여가지고 몇 개월 동안 개발해가지고 나온 게임하고 똑같대 이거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요즘 나오는 한참 나오는 양산형 엠엠오알피지하고 똑같은 거라고. 근데 이걸 무슨 쉴드를 치냐 도대체. 이걸 쉴드를 치는 사람들 이해가 안 돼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아니 이걸 쉴드 치는 사람도 있다니까. 아니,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왜 쉴드를 치는 거야 이걸. 본인들은 진짜 이거보다 퀄리티가 더 잘 나올 거라 생각하는 거야? 이게 게임사에서 올린 스샷이에요. 게임사에서 이렇게 올렸다고 이걸 이제 나올 거라고 이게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도대체가 이해가 안 돼. 사람들이 요즘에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솔직히. 이게 참 답답하죠 솔직히. 현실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결국 마비노기 모바일은 결국 이게 현실인 거야. 본인들도 인정했잖아. 마비노기 모바일 여기다 올렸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현실이라는 걸 받아들여야지. 그잖아. 이거 현실이라니까 이게. 야 아무리 봐도 퀄리티가 진짜 처참한데 그냥. 야 이거는 너무 처참한데. 이거 뭐 이것까지 하면 그렇다 치더라도 이건 너무 와 이렇게 나오는 걸 가지고 칭찬을 한다고? 도대체가 사람들 생각 머릿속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 나는. 그래서 그 사람들. 그래서 이제 마비노기 아이피는 뭐 확장을 통해서 늘릴 거라고 생각하고 뭐 마비노기가 인생인 분들한테는 지향점을 주겠다라는 얘기죠. 모바일 환경에서도 핵심 가치를 잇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삼월 이십칠일 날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마비노기 모바일이 방금 전 그런 쓰레기 같은 퀄리티로 나와가지고 핵심 가치를 이루겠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깃방맹이 후려 안 맞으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핵심 가치를 모바일 플랫폼에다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그런 핵심 가치조차 말도 안 된다 생각하고요. 솔직히 깃방맹이 열 대 후려 맞아야지 그래도 정신 차릴까 말까라고 생각합니다.
마비노기를 제작할 때부터 해당 요소는 중요했다. 그래서 뭐 간소해졌고 스킬 구분이 정리되었고 조금 달라졌고 합주 버튼을 누르면은 뭐 눌러지고 뭐 그렇다는데 뭐 개소리 그냥 이어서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원작을 즐긴 분들한테는 익숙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다르게 느낄 것이다. 마비노기가 추구해온 판타지의 삶에서 삶을 모바일 환경에 맞춰 재구성해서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한다. 즐거움을 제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 모든 것들이 다 개 헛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이 그리는 세상은 무엇일까? 그래서 문턱이 낮은 친절한 입구 역할을 해줄 것이다. 마비노기 모바일 따위는 할 생각 단 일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게임을 만들어 오셨으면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돼요. 게임을. 선생님 죄송한데 제가 게임 결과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답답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안타깝네요. 새로운 추억을 불어넣는 것이다. 어, 솔직히 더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뭐 마비노기 모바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마비노기에서 경험하지 못한 거를 모바일에서 새 식구로 자리 잡아서 오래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저 마비노기 모바일은 오래 못 갈 것 같은데요. 저는 잠깐 한 며칠 정도 플레이 해보다가 사람들 대규모 한 팔십 퍼센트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남은 이십 퍼센트 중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남아가지고 플레이하다가 섭종 엔딩 나오겠죠. 저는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당장 모바일 게임이 지금 나온 게임들 말고도 옛날 게임들 비비면 아예 비비조차 안 되는, 비비기조차 안 된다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게임이 나오는 거야. 이게 어처구니가 없잖아. 이거 어떻게, 아니 이 퀄리티 이거 어떡할 거냐고. 이 처참한 퀄리티는. 아니 너 도대체가 나 이해가 안 되네 이 사람들. 아니 이 퀄리티 도대체 어떡할 거냐 이거. 아니 이걸 가지고 뭘 잘 나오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걸 팔 년에 천억을 갖다 박았다는 게 솔직히 사람이라면은 이거 이해가 됩니까 이거 도대체? 아니 그냥 솔직히 한 육 개월 개발하고 나와도 돼 이 정도면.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도대체. 그래놓고 뭐 마비노기 댓글 단 사람들 보면은 개판 오 분 전에도 막 거기도 보니까 마비노기 좆도 모르는 사람이 달았네요. 마비노기 뭐 알지도 못하면서 감성도 모르면서 왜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런 사람들 존나게 많던데 이거 보고 정신 차려라 이놈들아 좀. 이거 보고 정신 차려. 이거 보고 옌병할 거. 누가 이걸 보고 좋게 얘기를 하냐. 어떤 바보 멍청이가 이걸 좋게 얘기하면은 그거 해주는 사람이겠지. 아니, 심지어 퀄리티도 처참해. 퀄리티도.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핸디필드도 개발 기간이 꽤 긴데 아니 그 와중에 이딴 식으로 쳐나오면은 이게 지금 정상이냐고. 이게 이 사람 새끼냐 이거야. 막말로 얘기해서 정신 좀 차려 좀 제발. 이거 옹호하는 사람들 정신 차려야 돼. 그런 사람들 때문에 지금의 우리나라가 애모양 욕꼬라지로 계속 처참한 퀄리티로 나오는 겁니다. 평생을 지금까지. 그래놓고 지금 와가지고 매출 잘 나오니 안 나오니 헛소리 옌병 떤다고. 똑바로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가 퀄리티 결정해주는 거랑 똑같다고 봐야 돼 이제는. 아휴 답답합니다. 그냥 답답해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많이 답답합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그냥 뭔가에 홀린 듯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도대체가 이해가 안 돼. 요즘은 그냥 뭐 게임사에서 해주면 해주는갑다 싶어서 가만히 그냥 멍청하게 할 것 같으면은 돈 쓰라는 대로 쓰고 하면 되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아니 내가 댓글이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진짜 아유, 저 퀄리티를 보고도 칭찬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그냥 의심해봐야 된다 내가 봤을 때. 자, 그래서 이십일 년간 쌓인 마비노기 IP 경험 새롭게 확장된다. 미래에 위한 방향성 플러스 비전은 이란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이 마비노기 모바일의 처참한 그래픽을 보면서도 칭찬해줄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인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